여러분 수고 많으십니다. 수도권과 중부지방을 강타한 집중호우로 인명과 재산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와 장시간 전쟁을 치르고 있는 상황에서 사상 최장의 장마와 기록적인 폭우까지 겹쳐 국민들의 고통과 함께 재난 관련 부처와 지자체 공무원들의 노고가 참으로 많습니다. 거듭되는 비상상황으로 현장의 수고가 매우 크겠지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킨다는 사명감으로 더욱 힘을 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세계적인 이상기후로 인해 7월이면 끝났을 장마가 장기간 이어지고 좁은 지역에 집중적으로 많은 양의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산사태가 200건 이상 발생했고 저지대가 침수되거나 하천 범람으로 철도와 도로, 농경지가 유실되고 주택 피해도 눈덩이처럼 늘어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안타까운 것은 인명피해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구조 과정에서 희생된 소방대원을 비롯하여 불의의 사고로 아까운 생명을 잃은 분들과 유족들께 다시 한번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가 더 긴장되는 상황입니다. 태풍의 영향까지 받으며 내일까지 최대 500mm의 물폭탄이 예상된다고 하니 피해 규모가 얼마나 커질지 매우 걱정이 큽니다. 막바지 장마 대응에 더욱 긴장해 줄 것을 특별히 당부합니다. 정부는 긴급하고 엄중한 상황에 대비하여 재난 대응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려 위기 경보를 심각 단계로 높였습니다. 지자체와 함께 비상대응 체제를 가동하며 피해 최소화에 총력을 기울여 주기 바랍니다. 지나치다 싶을 정도의 예방점검과 선제적인 사전조치를 주문합니다. 특별히 인명피해만큼은 원천적으로 발생 소지를 차단하여 추가 피해를 막는 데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주기 바랍니다. 조그만 우려가 있어도 위험지역을 선제적으로 통제하고 주민을 미리 대피시켜야 합니다. 특히 언제 어디서 지방 붕괴와 산사태가 일어날지 모르는 상황에 각별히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침수 위험 지역 관리와 함께 저수지와 댐의 수량을 조정하는 등 홍수를 사전 통제하는 일에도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와 지자체의 협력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안전점검과 인명구조, 응급복구, 이재민 지원과 재난 구호 등 모든 과정에서 유기적으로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역 대응과 함께 재난 대응에서도 중앙정부와 지자체 간 원활한 협력 체계가 국민 안전을 지키는 든든한 울타리가 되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